가슴아 울지 말아줘. 단 하루만 더 참아줘. 사랑아 이렇게 떠나가니 왜 이제 내게 알려주니.
다 마셨니?
아껴 마시는 중이야.
왜?
다 마시면 가자 그럴까 봐.
그만 가자.
뭐라고 하고 나왔어?
산책 간다고. 뭐해? 시동 안 걸고.
차에 타면 벨트부터 꼭꼭 매네.
벨트 매야지 그럼.
원칙에 어긋나는 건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지.
그럼 내가 너를 어떻게 만나니?
아빠 어디 가셨지?
그러게.
엄마, 준비물 사러 나 혼자 갔다 올까?
안 돼. 엄마랑 같이 가야지. 뭐 사야 된다 그랬지?
지점토.
아, 맞다. 지점토. <laughs>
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?
어머님 괜찮으세요? 죽었니? 죽었어?
네?
아, 왜 꼼짝도 없어?
나가세요. 안정을 취하셔야 돼요.
아이고, 불쌍해라. 귀엽고 쓰러졌구나. 네가. 아이고, 저 불쌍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떻게 알고 왔어?
엄마가 전화했더니 오빠네 아줌마가 말씀해 주셨어요.
그렇구나.
어머님 너무 속상하시겠다.
참, 너 태영이 형 동생이라면서.
어떻게 하셨어요?
우리 어머니가 그러시던데? 왜 오빠한테 말 안 했어?
오빠가 저 안 만나줄까 봐요.
내가 왜?
아니, 그 여자가 오빠네 형하고 만나고 있는 거 저하고 엄마는 알고 있었거든요.
그거랑 무슨 상관이야.
그래도 혹시 한 집에서 시누올케가 다른 집으로 동서되는 거 오빠가 싫다 그럴까 봐.
지영아,
네, 오빠?
너 나 사랑하니?
네.
사랑이 뭔데?
갖고 싶은 거요.
아, 그럼 넌 명품 핸드백이나 구두도 사랑하니?
당연하죠. 내가 걔네들을 얼마나 사랑하는데.
난 왜 갖고 싶은데?
멋있잖아요. 의사의 키도 크고 잘생겼고. <laughs> 내 친구들이 다 부러워할걸요?
네가 비싼 백을 샀을 때처럼?
네. 근데 그건 갑자기 왜 물어보세요?
그냥 사랑이 뭔가, 넌 사랑을 아나. 우리 형은 도대체 사랑이 뭐길래 그러나 싶어서.
오빠도 저 사랑해요?
나?
오빠 저랑 결혼할 거잖아요.
네가 가진 걸 사랑해. 왜? 실망했어?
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
네가 가진 외모, 네가 가진 애교, 네가 가진 부자 엄마, 그런 거.
외모랑 애교는 제가 가진 게 아니고 그게 바로 저예요, 오빠.
그만 가봐라. 난 엄마가 걱정돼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
그럴게요. 얼른 올라가세요, 오빠. 오빠! 우리 사랑하는 사이인데 뽀뽀도 한번 안 해요?
지금 우리 엄마 쓰러지셨어, 지영아.
아, 맞다. 미안해요, 오빠.
야, 너 뭐 하는 거야, 지금?
오빠, 안녕?
아쉬운 작별.
잘 자.
갑자기 와서 반가웠지?
응. 뭐하러 내려? 어서 타고 가.
영호 씨 들어가는 거 볼게. 얼른 가.
언니!
안녕하세요.
여기 웬일이세요?
네?
아, 친구가 여기 사신다 그랬죠?
네.
우리 딸이에요.
보람이에요.
그래, 보람아. 네가 보람이구나.
근데 언니 전화번호 바꾸셨어요?
아, 전화했었어요?
좀 우울해서 언니도 괜찮으면 와인 한 잔 할까 했죠. 그때 언니랑 와인 마셨을 때 무지 좋았거든요.
다음에 마셔요. 가볼게요.
안 바쁘면 저희 집에서 커피 한 잔 하실래요?
네?
남편이 있긴 한데 뭐 여자끼리 부엌에서 마시면 되죠 뭐. 너무 늦었나?
다음에요.
여보! 당신 산책하러 어딜 갔었어? 아파트 단지 아무리 봐도 없던데.
약수터 뒷길 올라갔어요, 아빠?
어, 당신은 근데 왜 나왔어?
저 보람이 지점토 사야 한다 그러고 당신 산책 나갔다기 우리도 산책 나왔지?
어, 그랬구나.
그래, 경아야.
상태 좋으시대. 너 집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.
들어가요. 내가 밤샐 테니까.
네가 들어가. 내가 있을게. 주사도 챙겨야 하고 내가 있는 게 나아.
어떻게 지나는가요? 어디 아프진 않나요? 어쩌면 다른 인연을 만나 사랑에 빠졌나요? 나쁜 사람 정말 그런가요?
늦은 밤 끊어진 전화, 그댈까 하는 미련을 아직도 버릴 수가 없어서 바라보고만 있죠. 함께였던 수많은 추억들을. 하루가 1년 같은데 1년이 10년 같은데 살아있음조차 난 의미 없는데 혼자서 하는 사랑에
가보라니까.
이제는
알았어. 내일 병원 나가 얼굴만 비추고 올게.
너무 늦지 않게 돌아와 주세요. 이토록 아프다는 걸, 이만큼 힘들 거란 걸 더 일찍 알았다면 그대를 만나지 말 것을. 나쁜 사람, 정말로 미운 사람. 하루가 1년 같은데 1년이 10년 같은데 그대가 없는 난 버틸 수 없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죠? 버리려 애를 써봐도 그게 잘 안 돼요. 어떻게